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메가입니다. 오늘 지금 이더리움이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정말 살벌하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더리움이 왜 내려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해 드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와서 상승 모멘텀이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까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더리움 지금 진입 예정이시거나 이미 진입하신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 단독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소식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화면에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한 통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께 오백만 원 드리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마음껏 아직까지 참가 안 하셨다라면 꼭 참가하시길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란과 이스라엘 중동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이번에 뉴스 속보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 가능성이 열렸다. 사실 이게 봉쇄가 됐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유월 이십이일 여러분 저녁 밤 열 시, 우리나라 기준으로 밤 열 시 정도에 국제 유가가 상승을 할 수 있다. 호르무즈 해협 봉쇄 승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거시 경제적인 관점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리스크가 돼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거 이더리움을 포함한 비트코인 가격까지 하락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받고 세계 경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쭉쭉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보시면은 이란과 여기 이스라엘 있죠. 얘네들이 이렇게 전쟁을 하면서 중동의 이 해상 물류 차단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커진 겁니다. 호르무즈 해협 자체가 전 세계 여러분 석유 수송량의 약 삼십 퍼센트가 지나가는 그런 핵심 경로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나스닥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경제가 살짝 휘청휘청 거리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 가격과 이더리움 코인 가격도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이십일일 날이었죠, 여러분들. 이 풋옵션이 증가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 옵션이 만기가 됐기 때문에 이 풋옵션이 증가했다. 그래가지고 투자자들의 매도 심리가 확산됐다. 어제부터 여러분들 가격 쭉쭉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블랙록에서도 ETF, 즉 이더리움의 ETF 자금이 지금 엄청나게 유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되면서 롱 포지션을 잡았던 사람들이 대거 청산이 되고 있다. 지금 그래서 가격이 미친 듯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더리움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지금 보시면 차트 패턴 자체도 하락 추세선에 지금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이평선까지도 데드 크로스에 지금 진입을 한 상태여가지고 앞으로 전형적으로 이제 off 구간이다, 떨어지는 구간이다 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반등을 노리기보단 하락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쭉쭉 빠지는 거고, 우리가 좀 요런 구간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여기서 바로 말아 올리긴 되겠지만 앞으로 하루 이틀 정도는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꼭 아시고요. 그리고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호르무즈 해협에 봉쇄되는 리스크가 이더리움에도 직격탄을 맞은 거고, 미국의 금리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이더리움의 ETF 자금까지 외부로 유출되고 있다라는 점, 요 세 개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한 걸로 보입니다. 요걸 아는 투자자들이 지금 대부분 엄청나게 지금 탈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냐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아까 오백만 원도 지원을 한다라고 했지만 지금 이 급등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오늘의 코인이라고 해서 총 다섯 개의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다섯 개 종목 다 분할로 진입을 하시면은 굉장히 상승폭 높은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일 년 동안 만 퍼센트 넘게 쭉쭉 상승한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죄다 여러분들 밈코인으로 돼 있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밈코인들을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상승폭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 근데 여러분 돈 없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지금 가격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으니까 물려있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분들을 위해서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제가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 받으신 다음에 여러분들 백만 원씩 아까 알려드린 다섯 개 코인 나눠서 분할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 달, 두 달 안에 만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거 나오게 되면은 그건 그거대로 이득이다라는 거예요. 이 백만 원으로 여러분 만 퍼센트 올라가면 일억입니다. 일억. 이 금액 우리가 이번 불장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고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 믿고 따라오시면 이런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 여러분들께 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이런 중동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원래는 불장이 와야 될 시기에 이더리움도 움직이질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 구간이 여러분 우리는 기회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기회를 살리는 방법 위주로 항상 알려드릴 테니까 그 문자로 연락 한 통 되면 제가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이더리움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